안녕하세요. 예문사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의료기기 RA 전문가 이 급 전과목을 수록한 최초 최고의 수험서 예문사의 수험서와 함께 대비하세요. 예문사의 수험서는 공식 RA 전문가 교육기관인 동국대학교 의료기기 산업학과 전문 교수진들이 직접 구성 집필해 주셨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개정된 공식 교육교재 다섯 권의 내용을 완벽하게 반영했습니다. 책은 총 오백육십팔 페이지로 전 과목 핵심 이론 요약과 과목별 예상 문제를 꼭 눌러 담았습니다. 다섯 개 시험 과목 모두 책 한 권으로 꼼꼼하게 대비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들어가기에 앞서 시험 정보를 실었습니다. 학습 전 시험 일정과 과목별 출제 범위를 확인해 효율적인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천이십일 년 사월 개정 의료기기 규제과학 전문가 교재에 수록된 다섯 개 과목을 전격 해부했습니다. 그중 시험에 꼭 나오는 이론은 한눈에 정리가 될 수 있도록 도표와 그림을 삽입했습니다. 완벽한 이해를 돕는 팁박스로 빈틈없이 꼼꼼한 기초 학습까지 놓치지 마세요. 의료기기 갱신, 체외 진단 의료기기의 품질관리 등 신규 교육 과정이 추가되었죠. 이러한 최신 출제 경향과 난이도를 분석해 출제 가능성이 높은 문제만 모아 챕터별로 예상 문제를 수록했습니다. 팁과 참고 박스를 활용해 심화학습까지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혼자서 공부하는 데 무리가 없도록 정답과 오답의 이유 모두 확실하게 납득되는 상세하고 친절한 해설을 실었습니다. 더해 과목별로 공식 교재 페이지를 기재해 효율적인 연계학습이 가능하고 현직 RA 공식 교육기관 교수진들의 실전 노하우를 담은 해설로 합격의 지름길을 제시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의료기기 RA 전문가, 핵심 이론 학습, 개정 표준교재 완벽 연계, 실전 연습 문제풀이, 친절한 해설, 이 모든 게 가능한 예문사의 수험서와 함께 대비하세요.